자, 오늘 하나님이 이제 나라 한 사람, 한 나라 한 나라를 심판하신 것을 넘어서 오늘 보니까 이제 일 절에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쥐면, 쥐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신다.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굉장히 범위가 넓게 전 범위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심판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나님이 이제껏 축복하셨던 그 축복들을 다 거두시는 모습에서 나타납니다. 원래 하나님의 축복은 어떤 식으로 나타납니까? 충만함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러면 거기에 충만이 나, 충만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죠. 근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항상 없고 원래 여기 지금 황무하게 되었고 또 공허하게 되었다. 공허한가라는 것은 이제 텅 비었다라는 거잖아요. 텅 빈 곳에 하나님은 채우시고 또 황폐하게 된 곳을 하나님은 이렇게 가득하게 메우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땅이 원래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임재하시니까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거기에 빛이 있고 또 예, 궁창이 생기고 하늘이 생기고 또 궁창 밑에 물은 묻이 드러나가지고 땅이 생기고 바다가 나뉘어지고, 그리고 각 곳에는 또 하나님 하늘에는 해달 별을 만드시고 그리고 하늘에 공중에 나는 그 새를 만드시고 또 땅에 기는 짐승, 식물, 그리고 물에는 바다에는 물고기, 이거 하나님이 가득 채우셨어요. 그리고 그 맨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하나님이 채우신 공허하고 아무것도 없었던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맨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게 하신 이유는 충만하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의 영광, 그것을 바라보며 즐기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은 이처럼 항상 충만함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거꾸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든 심판하실 때에 축복하셨고 채웠던 것들을 다 걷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공허와 황폐가 있죠. 뿐만 아니라 여기 칠 절부터 십일 절에 보시면 기쁨이 사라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쁨이 사라져요. 즐거움과 기쁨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대표적으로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팔 절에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그러니까 새 포도주, 포도주는 성경에서 기쁨입니다. 기쁨, 기쁨과 즐거움을 상징해요. 근데 포도주가 없어졌다. 이 말은 잔치가 사라지고 기쁨과 즐거움이 다 끊어졌다. 그리고 여기 악기가 나오잖아요. 뭐 수금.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거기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노랫소리와 사람들의 떠들고 웃는 소리, 이런 것이 가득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충만하시 나타나는 곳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배가 이런 거예요. 예배가 어떻습니까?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죠. 시편의 백오십 편이 뭡니까? 예, 호흡 있는 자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예, 뭐 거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악기들이 나옵니다. 뭐 수금, 제금, 큰 소리 나는, 높은 소리 나는 그러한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예배 때 우리가 어, 대표적인 그런 악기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게 기쁨의 표현인 거예요. 기쁨의 표현, 즐거움의 표현이죠. 예, 그리고 예, 기뻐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다 비어지고 공허하고 황폐하여지고 기쁨의 소리, 즐거움의 소리, 악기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건 뭐, 무슨 뜻인가? 하나님이 더 이상 거기 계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곳에는 다 텅텅 비게 되고 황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지옥이에요. 지옥이 이런 모습입니다. 반대로 천국은 어때요? 천국은 기쁨과 즐거움과 모든 악기들과 축제가 계속해서 열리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왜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는가? 오 절 말씀이 오늘 핵심입니다. 오 절 말씀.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는 그냥 좁게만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 좁은 게 아닙니다. 좁은 게 아니고 히브리서 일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그 말씀이 온 세계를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해달별을 붙들고 있고 우주의 질서를 붙들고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땅에 어떤 기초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온 세계를 붙들고 있는 질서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단지 우리가 뭐 지키지 않으면 뭐, 뭐 징계를 받는다 뭐 그 정도가 아니고 온 세계를 유지하는 질서고 법칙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종종 말씀을 드리지만 어 우리가 뭐 예전부터 이렇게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성문법 이런 관습 있잖아요. 인간의 관습 이런 것도 사실은 다 하나님의 일반 계시인 거예요. 일반 계시나 일반 법칙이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뭐 부모를 공경해라, 뭐 형제끼리 우애해야 된다, 부모, 부부가 서로 신의가 있어야 되고 사랑해야 된다, 존경하고 권위를 가지고 순종해야 된다, 남편에게 순종하고 아내를 어, 그 정말 아끼고 사랑해야 된다.
자녀들에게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고 또 잘 그, 어, 존중하면서 그렇게 해야 된다. 또 부모에게 그 권위에 복종해야 된다. 이거는 사실은 다, 어, 일반, 음, 하나님의 계시고 법칙인 거예요. 그런 질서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온, 온 만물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너무나 좁게 해석을 해서 그 말씀에 뭐 여기 뭐 무슨 어, 말씀에 뭐 자구에 그대로 순종해야 된다. 여기에는 우리가 신경을 쓰지만 일반 계시, 일반 법칙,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서 양심에 알려주시고 또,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시하며 살아가니까 어떻습니까? 오늘날 놀라운 하나님의 심판 이런 것들이 임하는 거예요. 왜? 이 세계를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그 질서가 다 인간들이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그 피해를 고스란히 인간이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가정이 깨어지지 않습니까? 예. 자신의 육체의 정욕대로 행하니까 거기에서 사랑과, 예, 그 공의 그리고 또 서로에 대한 순종, 높임, 권위가 아니라 자신의 육체 정욕대로 행하니까 오늘날 뭐, 아, 어떻게 한 남자랑 사냐 끝까지, 어? 그리고 한 여자랑 어떻게 사냐, 그게 가능하냐 얘기하면서 마치 이 불륜을 정당화하는 것 같이 뭐 그래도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미화하는 세상입니다. 드라마에서, 뭐 미디어에서 다 그걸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남자와 여자로, 한 남자와 한 여자로 하나님께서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뭐 꼭 한 남자 한 여자의 필요가 뭐가 있냐, 한 남자 한 남자, 한 여자 한 여자, 뭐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모든 일반적인 하나님의 법칙이요 질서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 깨뜨려 버려지는 거예요. 권위가 다 무너졌습니다. 똑같이 왜 사람이면 똑같이 어른이라고 또 뭐 어떤 그 권위가 왜 있어야 되느냐 얘기하고 그 권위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무너진 것들을 우리가 세계 곳곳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런 것들이 다 곳곳에서 드러났고 어, 이전에는 뭐 당연한 줄 알았던 그런 질서들이 다 무너지고 있어요. 그 고통을 고스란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동성애를 통해서 에이즈가 창궐합니다. 가정이 깨어지고 이혼과 같은 일들이 다반사로 일어나면서 고스란히 그 피해는 자녀들이 상처를 받고 점점 정서적으로 어려워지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아지고 이, 사, 이, 사, 이 사회가 아픔과 고통 가운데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울부짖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오늘, 어, 지금 올 때는 제가 비가 안 왔는데 뭐 물난리가 지금 전국적으로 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기상 이변이 일어나가지고 기상청에서 오늘 뭐 올해는 역대급으로 더울 것이다 그랬는데 지금 <laughs> 뭐 팔월, 예? 뭐 중순 다 돼가는데 뭐 역대급 덥기는 지금 고사하고 물, 물 뭐 장마 계속해서 내립니다. 지금 예, 예측이 다 빗나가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인간이 욕심 때문에 이 난개발하고 건드리지 말아야 될 자연의 영역을 다 침범하고 해서 지금 뭐 그, 극에 있는 남극, 북극에 있는 이 얼음들이 다 녹아내려가지고 지금 지구 온난화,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런 일이 다 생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온난화에서 뭐 그 동토, 예, 얼어 있어야 될 그, 어, 빙하들이 다 녹으면서 거기에서 고대 뭐 무슨 바이러스들 막 이런 게 다 나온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 뭐 더 심각해질 것이다. 코로나가 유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 탄저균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그런 이천오십 년 뭐 지구 뭐더라? 불, 불, 불거주 뭐 이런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이런 일들이 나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도 마찬가지죠. 먹지 말고 손대지 말아야 될 그 영역, 뭐 박쥐를 왜 먹습니까? 박쥐를. 예? 성경에 하나님 다 먹지 말라고 한 음식의 이유가 있는데 그거를 먹고 건들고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거꾸로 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을 다 깨뜨리니까 결국은 황폐해지고 그 심판을 고스란히 우리가 당하는 거예요. 기쁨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기쁨이 다 사라지고 깨지고 여기저기 신음소리가 나고 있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그래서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첫 번째 기적이 뭐죠? 가나의 혼인잔치에 거기에 포도주가 떨어진, 그게 뭘 보여줍니까? 포도주가, 잔치에 당연히 포도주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만물을 보면서 누리고 정말 기뻐하고 그 가정 안에서 또 공동체 안에서 기쁨을 누리라고 만들어 두셨는데 인간이 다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께 대적하고 하나님의 법칙을 깨뜨리고 다 서로 대적하고 하니까 그 기쁨이 사라진 것 아닙니까? 그게 포도주가 없다라는 것을 아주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는 거예요. 잔치인데 포도주가 없어요. 인생인데 기쁨이 없어요. 괴로워요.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오셔서 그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포도주 만들어진 거 없으면 뭐 당장 어떻게 합니까? 포도주 잔치가 될 수 없는 것, 잔치가 잔치가 아니고 잔치가 걱정과 슬픔으로 바뀌어지는 것이죠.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도저히 인간이 할 수 없는 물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재창조의 기적을 주님이 베풀어 주심으로 거기에 다시금 웃음꽃이 피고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다시 잔치가 시작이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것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단순히 예수님의 피가 아니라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영원히 마셔야 될 인생에 꼭 있어야 될 포도주인 거예요. 우리는 다행히 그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우리는 기쁨의 기쁨이 샘솟는 거예요. 이 포도주가 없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너희가 마시는 그 포도주는 안 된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참된 양식, 참된 떡, 참된 포도주, 이게 너에게 있어야 된다. 예수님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을 이렇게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떡을 먹었지만 다 죽었다. 근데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은 그 만나가 아니라 바로 인자다, 인자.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는 자는 생명이 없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인자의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생명이 있고 영생할 것이다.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자신의 피를 흘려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식, 올해는 이제 상반기 못했는데 이제 하반기 할, 할 건데, 성찬식이 바로 내 안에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흐르는 피는 예수의 피입니다. 보혈의 피입니다. 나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환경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그렇다 할지라도 낭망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 안에 포도주가 마르지 않아요. 기쁨이 마르지가 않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샘솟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하면 그 이미 우리 안에 사시는 내가 죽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던 기쁨이 없는 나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영원한 마르지 않는 기쁨의 생수가 되시고 포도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내 안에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다시 기쁨이 흘러가고 찬양이 넘치고 예배가 회복되고 이런 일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는 뭐 아직 힘든 일이 많이 있죠. 힘든 일이 없다라는 거 부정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의 여러 가지 많은 포도주들 때문이 아니고 그거 없어졌다고 하지 말고 가장 원천적인 포도주가 되는 나를 보면서 기뻐해라. 나를 기억하며 기뻐해라. 나를 누림으로 찬양해라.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초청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포도주를, 새로운 포도주를 마신 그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 기쁨이 바뀌어서 슬픔이 되고 충만함이 바뀌어서 공허함과 황폐함이 된 이 땅의 원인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만물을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깨뜨려 버린 것이라면 이제 우리는 거꾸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거꾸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고 그것을 기쁨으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다 이해 안 돼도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 그것을 기쁨으로 삼아야 됩니다. 내가 이해되면 아, 왜 그럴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해 안 돼도 아, 주님 지금 이 상황이 무슨 기쁨입니까? 이해가 안 되고 이런 무슨 이 상황에 찬양을 합니까? 무슨 감사합니까? 그럴지 몰라도 내 안에 예수님이 있다는 거 분명하면 이해 안 돼도 감사하고 순종하고 그렇게 나가는 것이죠. 그게 바로 믿음의 삶이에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거꾸로 회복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가면 황폐하고 텅 비었던 곳이 우리가 들어감으로 다시금 충만함으로 회복되고 다시 막 한숨과 탄식 있고 그런 곳에 우리가 들어가면 다시 예배가 회복되고 기쁨 회복되고 즐거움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 우리 가정의 그런 역사 이루라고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주셨고 진짜 포도주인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다 보수자, 다 이렇게 무너진 곳을 회복시키고 고치고 세우고 이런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금 충만함을 우리 안에, 나 개인 안에 회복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내가 있는 곳, 가정이든 직장이든 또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모든 것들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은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누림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고 즐거움과 감사로 하나님을 높이라고 그렇게 하셨는데, 그러지 못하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법칙을, 하나님의 말씀을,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말씀을 다 불순종하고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가 그 모든 아픔과 괴로움과 고통과 주님 포도주가 사라지는 그 원인을 제공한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아담이 한 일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지금도 하고 있는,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실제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이러한 황폐하고 텅 빈 인생 가운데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고 포도주가 없어진 인생 가운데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사오니 주여, 이제는 주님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감사와 즐거움이 또 충만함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으로 내 삶을 채우려 하지 아니하고 예수로 내 삶을 충만하게 채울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포도주는 없어졌을지라도 주님, 우리 안에 마르지 않는 영원한 포도주 예수 그리스도, 날마다 그분을 마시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우리 삶 가운데 영적인 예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인 예배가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주님 무너진 삶을 회복시키고 주님 무너진 것을 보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포도주 없는 자에게 참된 포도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